나홀로 탑승을 시작합니다. 치즈랑 치즈 감자튀김 시켰어요. 저는 혼자서 이제 비행기를 타고 나트랑으로 떠날 거예요. 안녕.
Cabin crew be seated for landing.
찾았어요. 찾아주셨어요. 너무 다행이에요. 생각보다 날씨가 덥지 않아서 지금 너무 좋습니다. 지금 그랩 잡아서 빈펄섬 들어가는 선착장에 가려고요. 저기 오세요. 띠르렁. 생각보다 너무 날씨가 쾌적해서 너무 시원해요. 그래서 창문 열어놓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예쁘다. 아직까지는 날이 조금 어두워서 너무 좋아. 제가 너무 좋아하는 노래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내려주시거든요. 지금 선착장에 도착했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서 체크아웃을 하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확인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일행이 있어가지고 저의 잃어버린 가족이 거기 있기 때문에 간단히 룸 넘버만 확인을 하고 여권 확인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보시면 지금 안쪽에 난리가 났어요. 막 사이렌이 울리더니 불이 다 꺼졌어요. 괜찮은 게 맞나? 아이스티. 아이스티예요. 이제 여기에서 짐은 호텔까지 가져다 주시는데 한 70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바로 여기서 룸키를 주세요. 와, 너무 예쁘다. 예쁘다. 빈. 지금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쾌적합니다.
지상 낙원입니다. 아, 안 나와요. <laughs>
5시인가 도착하는 거야, 이게? 4시간.
그죠? 근데 생각보다 일찍 도착했어요.
아.
4시 반쯤에 도착해가지고. 너무 친절한 한국인 분을 만나서 여기까지 아주 잘 데려다 주셨어요. 너무 감사하게도. 날씨가 생각보다 너무 선선한데요? 덥지가 않아. 달려서 그런가? 여기가 이제 빈펄 리조트 냐짱 스파베이고요. 저는 빌라동으로 가야 돼서 조금 더 이동하겠습니다. 보니까 골프 여행하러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근처에 골프장이 괜찮나 봐요. 네, 이렇게 빌라동이에요, 다. 보시면 주변에 다 빌라동입니다. 저는 6214호 빌라동. 지금 다들 자고 있을 거예요. 이거는 거의 무슨 깨워줘서 고마워도 아니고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아닌가? 아니야? 문 왜 안 열어줘? 지금 왔는데 <laughs> 카드키가 안 돼가지고 또 다 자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여기는 빌라동이에요. 개인 풀장이 있는 곳이고 여기는 거실이고요. 거실이 좀 지저분하기는 한데. 자, 거실을 지나면 풀장이 있습니다. 짜라란. 이렇게 있고. 안녕하세요. 이제 다들 깨워서 나왔습니다. 어찌나 안 일어나던지 진짜. 인사해줘, 하람아.
안녕하세요.
소개해줘야지.
저는 하람이에요.
몇 살입니까?
11살이요.
딱 동남아의 그 푸릇푸릇한 느낌이 나죠? 아무래도 가족 여행이다 보니까 옷은 좀 조숙하게 입었어요. 저희는 이제 조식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조식을 먹고 빈 원더스를 갈 거예요. 너무 살인적인 스케줄이긴 한데 한번 가봅시다. 아까 처음에 보여줬던 그곳으로 왔습니다. 걸어서 3분도 안 걸려요. 어머, 보시면 저기에 이제 비치도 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유튜버님 계좌 조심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얼굴 인식으로 조식을 먹네요. 이걸 들고 있어서.
지금 우리 11살 하람이는 저기 동그란 데 앉고 싶은데 못 앉아서 뾰로통통이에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왜? 이모도 좀 줘.
많이?
그래, 이 정도는 줘야지.
이거는 숙주만
자, 이모 요거 하나 놔주세요. 라임 하나 놔주세요.
라임이요?
라임 넣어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네.
먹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의 접시. 먹는 걸 싫어하는 사람의 접시. 이도저도 아닌 접시. 배가 고파 죽을 뻔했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쌀국수입니다. 쌀국수 맛있다. 쌀국수 진짜 맛있다, 나람아. 쌀국수가 진짜 맛있습니다. 쌀국수. 뭐 보고 웃는 거야, 너? 또 밥을 먹고 연락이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한 4접시 정도는 지금 먹을 거거든요. 쌀국수 맛이 어떤가요?
쌀국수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네.
더 창의적인 표현 없습니까? 맛있겠다. 방금 지나가신 분은 저희 형부예요. 진짜 배가 고팠어. 이상하게 배가 부르네. 벌써 후식이야? 아, 진짜. 나이가 들었더니 요새 저렇게 먹지를 못해요. 진짜 마음이 아프잖아요. 벌써 수박을 먹잖아요. 프렌치 토스트를 하나 먹어볼게요. 와플 드실래요?
와, 아니. 아니요, 아니요.
와플 드실래요? 와플.
아이.
형부 이거 그거였어요. 닭가슴살.
닭가슴살이야?
닭가슴살 그냥 뭉쳐놓은 거였어요. 이상해요, 맛. 뭐 먹어봐.
근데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냐, 얘?
그러니까요.
그니까.
맛 없어요.
맛없어?
요거트 드실래요?
아, 저는 괜찮아요.
이거는 알로에 요거트예요. 만다린 하나 드실래요?
아, 저는 <laughs> 괜찮아요.
야, 너는 왜 이렇게 먹지를 않니? 아, 저희 아이스크림 먹을까요? 그러면? 아이스크림 먹어요.
이모 근데 이렇게 많이 드시고 화장실 안 가도 돼요?
화장 가면 되지. 제가 또 많이 실망을 한 게 먹지를 않아요. 왜 먹지를 않아? 먹어야 되잖아. 정진이 먹어야 되잖아.
왜 안? 여기도 선셋 보이나?
방금 지나가신 분 형부가 또 지나갔습니다. 형부 원래 저렇게 많이 드셨나요? 원래 저렇게 많이 안 드시지 않나요?
네, 갑자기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뭐지? 그냥 무맛이야, 무맛.
С вами.
저희는 지금 빈원더스에 가고 있습니다.
Хорошо с вами, проблемы.
아, 너무 졸립니다, 지금.
이모 밤새고 왔잖아.
빈원더스에 도착했습니다. 빈원더스는 이제 놀이공원 그리고 동물원, 워터파크가 합쳐져 있는 우리나라의 에버랜드 같은 곳이고요. 이런 쇼도 합니다. 귀엽네. 저희는 놀이기구서부터 점심 먹기 전까지 동물원까지 둘러볼 거예요. 따라오세요. 짚라인 타러 갈 거예요. 짚라인이요. 마인 어드벤처. Let's go. 마인 어드벤처.
아, 무서운 거 아니야? 야, 근데 여기에 무서운 건 없는 것 같은데?
무서운 건 없어. 빈원더스에 오면 꼭 타야 되는 놀이기구 중에 하나입니다. 아, 줄이 안쪽에 많이 기다리고 있네요.
아.
저거는 빈펄랜드의 랜드마크인 관람차. 헤매고 헤매고 헤매다 저희는 <laughs> 알파인 코스터를 타러 왔습니다. 너 왜 웃어?
아, 아니, 이모 말리는.
아, 저기 짚라인 줄이 있군요. 저기 짚라인 줄에서 기다리다 보면 저거로 탈 수 있는 건가? 여기에는 간단하게 즐길 간식거리도 있고 카페도 있고 그리고 제일 많이 가는 롯데리아 있습니다. 저 여기 후기 그 비둘기 때문에 진짜 너무 무서운데 비둘기 너무 많아가지고. 얘들아! 무서워!
저희는 이제 아쿠아리움을 가려고요. 엄마, 아쿠아리움 여기 아니야? 자꾸 엄마래.
아쿠아리움 어딘데?
아쿠아리움 여기 아니야, 이거?
여긴가 보다.
금연이라고 해놓고 담배 배터리만 들어오는 거지.
<laughs> 그니까. 거북이가 있어요. 많다, 거북이. 못생긴 물고기도 있습니다. 진짜 못생긴 물고기예요. 우리 하람이 지금 포토 시간이 포토 타임이거든요. 하람이 포토 타임. 생각보다 아주 퀄리티가 좋습니다.
다 나오고 있어.
오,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봐. 이거. 좀 거꾸로 다니는 것 같다.
아, 너무 귀엽다.
그럼 동영상은 어때?
우리는 이모 유튜브 보면 되잖아, 엄마.
그러네.
찾아보고 싶을 때마다.
보고 싶을 때마다
떠히야 좋아요 알람 설정.
이거 편집이다, 이거 편집.
동호회 같은
아, 징그러워. 진짜 힘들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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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뭐야 저거 뭐야?
그치, 모형 같지 않아?
약간 그건가?
저거.
저거 있잖아. 삼척에 유명한 거 그거.
어머, 언니 정면에서 봐. 되게 무섭게 생겼어.
오, 야, 어떻게 보면 되게 바보 같은 애들이야.
기네, 언니.
이게 진짜.
이게 뭐야?
지네 지금 이거 숨었다고 생각할 거 아니야.
<laughs> 귀찮아. 얘는 진짜 그거 같다. 물곰탕에 넣는 그 생선.
그러니까 곰탕 아니 뭐라 그러지? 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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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치.
곰치, 곰치, 곰치. 이거 곰치 아니야, 진짜?
약간 곰치과 같은 그런 식인 것 같은데?
어. 귀여워요.
떠이야 떠이야.
이거 다 못 쓴단 말이야. 이거 다 못 쓴다고. 신비로운 음악이 흘러나옵니다. 여기는 이거 뭔 터널이라고 해야 되지? 수중 터널. 얘네 자꾸 다 살려달라고 하는 것 같아. <laughs> 와, 예뻐요. 오.
네, 저희는 이렇게 오늘 아쿠아리움까지 둘러봤고요. 이제 안 먹으면 쓰러지기 때문에 가서 점심을 먹고 이제 워터파크에 오겠습니다. 이따 봐요. 범퍼카까지 즐기시겠다. 즐겨보자고.
비둘기, 비둘기. 하람이가 다 쫓아줄 거예요. 재민이 보이세요?
네, 점심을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이게 또 범퍼카를 타야 하기 때문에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지만 너무 예쁜데요? 옛날에 100m 송혜교라는 별명을 가지셨던 분입니다. 버기카를 탄대요. 저는 케이블카 타는 줄 알았어요. 맞아. 자, 여러분 아침 식사 아닙니다. 점심 식사입니다. 먹어봐. 왜?
난 점심이랑
나 점심. 아침에 쌀국수랑은 좀 다른 쌀국수입니다. 아, 맛있을 것 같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이게 뭐야? 다들 저를 버리고 간다네요. 물놀이 할 때는 많이 먹어야 돼요. 아우, 졸려요, 이제. 이제 진짜 졸려요.
뭐라 그래 그거를?
여기는 이제 빈 원더스가 되게 큰 테마파크 같아서 이제 카드를 받을 것 같지만 카드가 안 됩니다, 여러분. 현금을 챙기십시오.
근데 있어요. 카드 되는데.
어디요?
마트야.
아, 맞다, 맞다. 마트는 되고 어느 곳은 안 되고. 근데 롯데리아가 안 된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럼요.
롯데리아 안 된다는 게 말이 안 되죠. 어?
너무 한산하다. 그지?
지금 좀 날이 더워서 다들 잠깐 휴식기를 가지시나 봐. 저희는 빈 원더스의 워터파크에 왔습니다. 아, 얘 지금 릴스 찍는다고 또. <laughs> 내가 시작한대. 입구 시작부터 저렇게 분수가 반겨줍니다.
숨을 안 쉬면 돼.
와, 여기 너무 관람차가 더 크게 보인다.
야, 우리 일로 지나갈까?
일단은 쉴 곳을 좀 정한 상태에서 놀이기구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파도풀입니다. 쭉 둘러봤는데 놀이기구가 굉장히 많아요. 이게 저 무서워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줄도 많이 안 기다리고.
네.
<laughs> 가람이 1등. 가람이 1등. 개, 개, 개.
너무 무서운데?
겁나 아파. 어? 높아? 어머, 너무 탔다. 보시면 워터파크 뒤쪽에 바로 해변이 있습니다.
야, 10분 내로 씻고 나와라. 아니, 가위바위보 해.
아니, 그러니까 봐봐. 아니, 10분 내고 너도.
저희 버기가 왔습니다. 저기요. 아, 진짜 너무 기다렸어요. 너무 기다리고 탄 버기. 와. 저녁을 먹고 저희는 나트랑 야시장에 갈 거예요. 언니, 그 나트랑 야시장 이름이 뭔 줄 알아? 담 무슨 좀 싸?
좀 따, 좀 따. 좀 따.
<laughs>
야시장 이름인지 야시장을 좀 따라고 하는지 하여튼
응. 야시장에 갑니다.
좀 좁다.
피너팟. 홈야공이야, 홈야공. 너무 아름다운 빈펄 아일랜드로 놀러오세요. 저희는 지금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갈 거예요. 근데 요분이 케이블카를 살짝 무서워하시거든요. 케이블카. 뭐야, 근데 빠르네.
엄청 빨라.
그래도 언니, 내가 한 가지 얘기해주자면 빠져도 죽진 않아.
미치겠다. 아이씨. 야, 죽는 게 무서운 게 아니라 죽기 전까지가 무서운 거야.
그것도 맞다.
저기 너무 세 명이 모여 있는 거 아니냐?
저희 지금, 응?
야, 저 세 명이 너무 모여 있는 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근데 내가 이쪽으로 더 갈까?
오히려 이럴수록 느려져.
내가 이쪽으로 갈까? 아, 어지러워.
언니, 괜찮아.
아, 어지러워.
괜찮아. 내 가방 안에 머리 넣고 있을래?
야시장 갈 거예요.
이모 저 비치는 모습 좀 예쁜데요?
그러면 찍어줘야지.
지금.
아, 씨, 아, 씨발.
하나, 둘, 셋.
어우, 짜증나. 야, 몇 개 남았냐, 이제?
이제 한 2개 남았어.
서야, 나 욕했는데.
방금.
어제 헬멧 안 쓴 사람들 되게 많았거든?
제가 진짜 말하고 싶은데 뒤에 저보다 말이 더 많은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빈펄섬에서 이제 나와서 나트랑 시내예요.
네.
네, 저희는 내일 저녁 먹을 곳을 먼저 예약을 하고 쉐라톤에 가서 그 다음에 야시장을 가겠습니다.
아까 지금 근데 보라카이 그럴 필요가 없었잖아. 내가 진짜, 아, 정말 내가 시집을 늦게 갔으면 내가 진짜 한두 명을 내가 기절시켰을 거야, 내가.
말이 진짜 많으세요.
내일 또 목 쉬겠다.
나 지금 벌써 쉬었어. <laughs> 지금 약간 기미가 왔어. 서희야, 저기 얘기하는 거니? 저기 바닷가? 오, 좋다.
그러니까 요런 데에서 그냥 딱 한 잔 간단하게 한 잔 먹고.
우리 내일은 쉐라톤에서 일찍 먹고 저기서 맥주 때리면 되잖아.
근데 우리가
좋지. 보시면 그냥 아주 자유로운 영혼들이 잔뜩 있습니다. 이 안에. 진짜 야짱 프리덤이다.
어제 시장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망고스틴이에요. 이렇게 길거리에서 라스타를 팔아요. 여기 앉아서 먹을 수도 있나 봐요.
저 이거 정말 예쁘다, 이거. 이런 거 입고 싶어.
누가?
내가. 호캉스 이런 거.
이거? 아, 이상해. 야, 이게 진짜 10분 걸리나? 계산해봐.
10분 안 걸려. 내가 봤을 때.